지식의 놀이터다?
당신이 찾던 지식교양?
공평한 뉴스, 국민의 시선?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 네, 노웅래 의원님의 정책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노웅래 의원님의 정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예.
정치에 대해서 국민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분도 많아요, 사실. 저만 해도 좀 정치가 무엇일까라고 하면은 말하기가 어렵거든요. 정치가 무엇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한마디로 하면 이제 뭐 바르게 공정하게 하는 거다라고 하지만 저는 공전하게 하는 거다. 그러니까 생각이 차이가 나는 거를 공전하게 하고 뭔가 차이와 차별이 있는 거지만 아주 공전하게 하는 게 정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게 정치다. 우리 이번 대통령 선거의 구호처럼 내 삶을 바꾸는 게 정치다라는, 내 삶을 바꾸는 정치를 하겠다 하는 것이 결국에는 정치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기자 생활을 하다가 정치에 입문하게 된 것, 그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특별한 계기라보다는 번쩍 이렇게 눈에 띄는 게 있었다 그런다면 하여튼 순간적으로 새로운 정치, 그냥 싸움하고 뇌물받고 이런 정치가 아니라 좀 새로운 정치 해보고 싶다는 꿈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네.
그거는 이 국회의원도 아니고 별별 세력도 없는 바보라고 부르는 그 노무현 대통령이 깨끗한 정치하겠다. 그리고 특권 반칙 없는 세상 만들겠다 하는 어떻게 보면 황당하고 허무맹랑하고 무모한 이렇게 도전에 대해서 나도 참 기자 정신으로 한번 저렇게 무모해 보이지만 한번 같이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는 마음이랑, 그리고 나도 힘을 좀 보태고 싶다 하는 마음에서 정치에 한번 뛰어들었어요.
이런 노웅래 의원님이 되기까지 롤모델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요새 최근에 보는 뭐 40살밖에 안 되는 정치인이지만 우리 마크롱이라고 프랑스 대통령 된 그 정치인, 그 친구는 젊은 사람이지만 난 아주 60이 조금 넘은 사람이지만 젊은 사람한테 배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아, 정말 혁신이라고 할 수가 있죠.
모델이 될 만한 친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는 그런 군소정당에서 대통령 후보로 나와서 오직 그것도 뭐 딴 것도 없이 오직 정책과 비전으로 승부를 해서 제1당, 여당과 그리고 제1야당을 다 물리치고 이제 결국 대통령이 되는 이 도전의 정치, 이게 멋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기득권도 타파하는 거죠.
이제 뭐 마크롱이 하는 것처럼 이 진보와 보수를 뛰어넘는, 그래서 이념을 극복한 이 통합의 정치, 이것도 배울 만한 거다, 이렇게 좀 보고요. 국민의 삶에 도움이 되는 정말 실용의 가치, 실용의 정치, 그리고 생활 진보 정치 노선, 이것도 우리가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는 정치가 아니냐 하고 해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노웅래 의원님이 외치는 슬로건 있을 것 같아요.
제 슬로건은 21세기 공동역에서 파리까지 가는 기차여행 시대를 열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이 있어요. 우리 이제 경의선이 가는 지역이기도 하지만 2004년에 제가 처음에 정치를 시작하면서 꿈이었어요.
네.
그래서 꼭 실천하고 싶은 꿈과 희망이었거든요. 그래서 남과 북이 이제 진정으로 믿음과 이렇게 신뢰가 가야만이, 그리고 협력과 교류하고 더구나 통일길로 가야만이 이제 가능한 일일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기차를 타고 개성, 평양 여기 지나서 중국, 러시아 거쳐서 저 유럽의 프랑스 파리까지 가는 그거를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또 가까운 또 친지들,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가고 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의원님의 정치인으로서의 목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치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세 가지 목표가 있어요.
세 가지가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나라가 21세기의 강국이 되는 거고 우리 미래 세대들이 잘 사는, 품격 있게 잘 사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째는 우리는 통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통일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남과 북이 교류 협력해서 통일로 가야만이 이 남과 북의 경제 규모가 하나로 될 정도가 돼야 21세기 강국의 경제, 우리 기본 요건을 갖출 수 있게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통일로 가야지 우리는 미래가 있다. 우리 아이들의 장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둘째는 이 도덕성을 회복해야 된다. 우리 국정농단 사건, 이게 이제 마지막이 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반칙과 특권이 통하지 않는 그런 건강한 사회가 될 때 이게 지속 가능한 품격 있는 강국이 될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저도 솔선수범해서 노블리제, 오블리제 이걸 한번 실천해 보고 싶습니다.
아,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은 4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소프트웨어 산업에 우리는 목표를 두고 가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래 성장 동력이 결국에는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 한다고 그런다면, 그렇다면 인공지능 중심의 소프트웨어 산업, 여기에 선택과 집중을 해서 우리가 전력해야 된다. 그래서 세 가지 목표를 갖고 노력하고 싶습니다.
세 가지 목표 다 정말 꼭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는 그런 의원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치에 대해서 조금 안 것 같아요.
조금요.
네.
아직 저도 정치에 대해서 알려면 뭐 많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 안에 노웅래 의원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나는 정치인이다 첫 번째 손님 노웅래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